방금 경기 영상 보셨죠? 아주 가끔 일어나는 일인데, 예, UFC 선수도 저렇게 경기 중간에 포기를 하는 장면이 간만에 나왔네요. UFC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제 격투기의 메이저리그죠. 누구나 격투기 선수라면 UFC 챔피언이 되고 싶어하는 꿈을 갖고 가는 그런 단체예요. 최고의 단체. 근데 거기에 이 선수가 와가지고 무패로 왔어요. 이제 첫 번째 경기를 치릅니다. 첫 번째 경기가 이 경기인데 이 경기를 되게 사람들이 기대를 했죠. 근데 이제 2라운드가 끝나고 나서 이 선수가 코치가 계속 만류를 하는데도 더 이상 못하겠다고 그만하겠다고 이렇게 해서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이걸 본 그 UFC 대표가 바로 자릅니다. 원래 보통 계약할 때 한 세네 경기 이렇게 계약을 하는데 보통 한 번 경기를 해서 자르는 경우가 없는데, 왜냐면 이제 뭐 타격으로 KO 당하거나 submission을 당하거나 혹은 판정으로 지거나 그거는 이제 몇 번 더 기회를 줘요, 보통. 근데 이 친구는 아예 포기를 해버렸으니까 퇴출을 바로 시켜버립니다. 제가 UFC를 굉장히 좋아하니까 이 영상을 봤는데 코치가 거짓말을 하긴 했어요. 네. 제가 봤을 때 1, 2라운드 다 졌어요. 네. 그런데도 너가 이번 라운드 가져갔다. 3라운드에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라 이렇게 북돋아 주는 거였죠. 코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근데 선수는 그걸 거부했죠. 이 당시에 이 친구가 포기를 하고 난 후에 엄청나게 욕을 많이 먹었죠. 요새는 또 어떤 여론이 또 생겨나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 포기할 수도 있지 이런 의견으로 나뉘는데, 저도 인생에서 많이 포기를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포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좀 그 UFC 얼마나 어렵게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그렇게 좀 포기를 1, 2라운드 해보고 마지막 3라운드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부상을 당했다. 예를 들어 뭐 손이 부러지거나 체력이 바닥 나가지고 완전히 애가 이제 완전히 이제 가스탱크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런 경우일 수도 있고, 근데 UFC에 들어갈 정도의 그 정도 레벨의 선수면은 다 어느 정도의 부상을 안고 싸우고 부상을 당해도 계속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은 이렇게 계속 하거든요. 예를 들어 UFC, 비 UFC 선수, 심지어 여자 선수 경기에서 킴 커투어라고 있었어요. 전 UFC 챔피언 랜디 커투어의 부인이었어요. 지금은 이혼했지만 그분이 이제 경기를 했는데 코가 부러지고 턱뼈가 부러지고 주먹도 부러지고 이빨도 많이 날라갔어요. 근데도 심판이 계속 말리려고 뭐 두들겨 아직 맞고 있으니까 말리려고 하는데 계속 괜찮다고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그런 의지를 불태우면서 판정에서는 졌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의지가 꺾인 거예요. 이 선수는 전적을 살펴보면은 거의 다 1라운드 승이었어요. 하나는 2라운드에 이겼었고 다 나머지는 1라운드에 가볍게 이겼었어요. 그리고 UFC에 와서 2라운드 끝나고 3라운드 들어갈 때 이때 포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때 의지가 많이 꺾여가지고 자기가 이제 이 선수한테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지 포기를 해버렸어요. 저는 그 친구가 아직 어리고 자기만의 이제 극한의 상황을 경험한 것 같아요. 2라운드 끝나고 아, 얘는 이제 내 기술을 다 동원해도 안 되는구나. 이제 나도 많이 지쳤고. 근데 솔직히 지치면은 이제 상체가 지치면은 그나마 버틸 수 있어요. 근데 하체가 지치면은 이제 균형만 이루고 그냥 이렇게 스텝도 못 뛰고 이러면은 아예 이제 하체가 다 털려가지고 체력이 아예 바닥난 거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친구 체력도 바닥나지도 않았어요. 네. 더 뛸 수 있었어요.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자기만의 그냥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의지가 꺾였을 뿐더러 UFC에서 극한의 한계를 맞닥뜨리니까 거기서 포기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경험해보지 못한 3라운드 해봤자 어차피 질 것 같다 이래가지고 포기를 해버렸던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그냥 우연치 않게 다시 보게 돼가지고 그 포기하는 장면만, 그게 되게 유명한 장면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오늘 그냥 하루 종일. 그 친구는 이제 극한의 상황에서 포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또 몰라요. 또 이게 극한의 상황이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달라요. 또 이 친구도 여기까지인데 그냥 포기해버린 걸 수도 있고, 또 사람마다 극한의 상황이 다르잖아요. 다. 어디가 극한의 상황인지 누가 어떻게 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극한의 그런 상황을 좀 맞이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살면서. 예를 들어 막 이 바늘로 여기 찔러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참고 어떤 사람들은 막 못 참잖아요. 여기에 뭐 신경이 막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어떤 사람은 여기 찔러 막 아프고 막 너무 아파서 막 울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요 정도도 아직 겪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네. 한 요 정도 힘들었을 때는 포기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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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점점 요즘 좀 마음가짐을 좀 새로이 하면서 그냥 계속 계속 이렇게 어떤 일이 닥치면은 웬만하면은 피하지 않고 그냥 맞설라고 하는데, 그게 제 어느 선까지인지 그냥 알아보고 싶지만 또 겪어보고 싶지는 않고, 또 과연 내가 겪어보고 싶어요. 또 어떻게 보면 또 겪어보고 싶어요. 진짜 이 끝에서 그냥 이거를 그냥 넘어버렸을 때 저라는 사람이 완전히 이렇게 뒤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 겪어보고 싶기도 해요. 솔직히 인생에서 사람들이 포기를 안 해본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극한의 그런 상황도 경험해본 사람들이 또 얼마나 있겠어요. 오늘 그 영상을 보면서 그냥 계속 생각한 게, 그냥 웬만하면은 좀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뭐 어떤 생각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영상을 보면서 아, 저 새끼 존나 자기 꿈이 UFC 챔피언일 텐데 아, 저 새끼 에이 한심한 새끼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저 친구한테 극한의 그냥 상황이 아니라 상대였죠. 극한의 상대를 만나버렸으니까 그냥 거기에서 자기는 그냥 그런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우리도 살면서 어떤 어려움에 직면을 했을 때 분명히 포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을 텐데, 그때마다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이 꽉 깨물고 그냥 한번 박아보자. 그 상황에 부딪혀서 한번 그냥 받아버려보자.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아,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그냥 그게 왜 그러냐면은 너무 좀 저한테는 되게 힘든 논제예요. 포기. 여러 가지 이런 생각들이 오늘 막 들면서 그냥 이 영상을 찍어봤어요. 의지가 꺾이지만 않으면 사람은 계속 할 수 있으니까 그 벽을 한번 힘차게 때려보고 부서지면은 뭐, 아 씨발 이게 끝인가? 한번 발로 한번 차보고 머리로도 한번 박아보고 제 228명 구독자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라고 노력을 할 테니까 쉽지 않겠죠? 여러분도 우리 다 같이 넘을 수 없는 벽이 보이면 한번 그래도 한번 박아보자. 한번 침 막 흘리고 막 힘들어 죽겠어도 막 한번 박아보고, 여기 부러지면 여기로 한번 때려보고, 벽이 부서질 수도 있잖아요. 말은 참 쉽죠? 포기는 배추나 셀 때 하는 말이다. 말이 쉬운 만큼 행동도 한번 해봅시다. 저도 그렇게 할 테니까. 못할 수도 있어요. 저 그냥 이러면 아 씨발 못해 <laughs> 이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벽을 넘어서 다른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